오늘도 DC 인사이드 한 바퀴 돌아보자. 오늘의 왈왈은
대한민국 마통론 입갤함 키읔키읔 정부 한은에 150조. 텅 빈 나라 곳간에 정부 한은에 150조 원 빌려 8월에만 31조 6천억 원 추가로 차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3.8% 늘어 역대 최대 기록을 갈아치웠다. 한은을 통한 일시대출제도는 세입과 세출의 시차가 있을 때 한시적으로 돈을 빌려주는 제도인데 한은 마이너스 통장으로 불리기도 한다. 앞서 더불어민주당은 야당 시절 이 제도를 강하게 비판했었다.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상황이 반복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다. 고령 기초연금, 아동수당, 실업급여 등 의무지출은 갈수록 증가하고 있다.
자, 이제 댓글 확인 시간. 세상에서 키베 구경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알바노 어차피 MZ와 랄들이 갚을 건데 크크.
사상 최악의 왈신 일 안 하는 세대인데 뭘 바라노.
미개한 조세활 알바노.
전 정권에서도 있던 일이라.
만물 두창썰 크크.
윤두창이랑 동급선언 크크.
없었는데.
일찍 왈능아 왈왈왈들은 사형이 답이다 크크.
금액이 큰 게 핵심인데 그걸 물타기 하니까 당연히 욕을 쳐드시는 거랍니다.
두창이도 한 짓이라 크크 데이터 봤을 텐데. 추경으로 지원금 뿌리는 거 보고 대단한 왈기들이구나 생각했다.
일찍왈기들 주작과 선동질 개역겨운 거 보소 크크.
미왈왈임 그냥 크크 나라가 힘들면 허리띠 졸라매서 돈 나갈 곳을 줄여야 하는데 그냥 자기 정권 때만 안 망하면 된다고 오히려 빚을 역대급으로 만들어 놓음.
문재앙 5년보다 지금 제메이가 여기저기 상납한 3개월이 훨씬 치명적임. 이번에 IMF 오면 금모으기 노예 그딴 거 없고 한 50년은 목줄 잡혀 노예직 각오해야 됨.
두창이가 상납한 3년.
지금 한국은 전세대출 막아서 가계부채는 막고 그 대신 정부 부채로 디플레 막는 게 맞음. 정부 부채는 존나 건전한데 가계부채만 왈왈 나있음.
정부 부채 기준 바꿔서 주작했으니 그런 거지. 심각한 상태임.
근들 갑 좀 왈왈 빚없는 자본주의가 어딨냐.
적당히 해야지 저게 정상으로 보이냐.
이게 다 취업 안하고 나라 좀 먹고 있는 이대남 때문임.
이 왈왈왈왈들이 나라에 기여는 안하고 게으르니까 나라가 망해가지.
그저 사회악 이대남.
5060도 재취업을 안 해서 징징댄다.
세금 80%씩 안 내는 4050 때문 아닐까?
노인수당에 각종 공적연금만 깎아도 수십조는 아낄 듯.
윤석열 왈왈왈왈왈 재산 몰수하고 사형시켜라.
느그 찌지나 사형하고 왈매달아.
이찍들아 부럽지? 우리 잼프가 나라 마통 150조 돌파했지롱 크크 부러워서 이찍들 부들부들하는 것 좀 봐라.
난독은 일찍평 크크.
대체 두창이가 얼마나 왈왈 내놓은 거냐.
정보 절반 이상 이번 정부가 3개월 동안 마통 만듦 크크.
우리나라 재정 건정성이 얼마나 안정적인데 고작 빚 150조 가지고 호들갑인 건지. 지금 정부 부채 2배 늘려도 선진국 중에서 부채 적은 수준일 거다.
그 건전성은 보수 정권이 간신히 만들어낸 것이겠지.
나라 망했다니까 왈신들아 일찍 이 왈왈왈들.
정치병 걸린 네 인생이 망함.
너만 망해라.
윤재항 3년을 겪고 이제 겨우 이재명 3개월인데. 3개월 만에 나라가 망한 게 아니라 그동안 곪았던 게 운 나쁘게 터졌다고 생각하는 게 정상 아닌가.
6,500억 달러 5분 만에 상납은 감방에 있는 윤두창이 뭐? 제메이 정신지배에서 사인하게 했노? 크크.
날조 선동은 극우 패시브인가.
드럼통 3개월 150조 크크.
취임 후 75조임. 75조는 윤빤스꺼.
민활당이 예산 승인을 거부했는데 75조가 어떻게 나와 이 와라라라 크크.
예산 영원히 뭔 소린지 모르는 배급알 완노 크크.
한은 일시대출 제도도 모르는 이찍 저지능 왈왈왈들 크크.
사찍 이대남은 국힘 꼬아서 미드 열 거얌. 그래서 열렸습니다. 이 빚은 20대 이하가 갚아야 하지용 크크.
레알 왈신드림 크크.
왜 갚음? 일 안 하면 되는데 크크.
이재명이 나라 살림 거덜내는구나.
윤두창이 그동안 국정 운영을 왈같이 했었구나.
350조에서 절반 이상이 문재앙 탈원전 복구 비용인 건 아노?
근데 한은 돈은 나라 돈 아님? 자기 돈 자기가 쓴다는데 왜 저럼?
미국 연준도 미국 거 아님.
니 돈인데 왈신아.
왈시나 아직도 각 나라 은행들이 국영 기업인 줄 아냐 크크. 조폐 공사 전시안 보고 와라. 일루미나티 세력들이 사기업으로 돈 찍어내는 거다 크크.
문재앙의 소득주도성장에 이은 역대급 쓰레기 정부.
저건 일시적으로 빌렸다가 갚으면 되는 건데 느그 석열이는 재정적자 105조 원 크크 적자 국채 224조 원 크크.
아가리로만 큰일 났다 이왈왈 크크 큰일 안 나휴. 진짜 꼬우면 탈조선 이미 했겠지 안 그래?
탈조가 무슨 타 지자체 전입 전출 마냥 쉬운 일이냐 크크.
왈신 크크 부자 유출이 전 세계 4위다 와레이나.
저렇게 해도 두창보다 낫다는 게 팩트긴 함.
긴축 재정으로 벨트 쫄라매고 나라 보릿고개 이겨보자던 왈기. BS 아 왈왈 빚 좀 더 만들면 어때 하면서 원화같이 왈되던 말던 빚잔치 하는 왈기.
확실한 건 문윤이 지옥의 사면뻥임. 역사상 대한민국이 사라지게 된 주원인으로 기록될 듯.
사면뻥으로 끝날 것 같냐? 크크.